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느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오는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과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아멘.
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오십 어, 다섯, 다섯 시까지 어, 한번 이 말씀 읽어보고 아, 좀 인상 깊었거나 그랬던 거를 한번 나누는 걸로 하자.
음. 음.
돌아가면서 어, 나눠보자.
좀 이따 해볼까요?
조금 더 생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렇지. 오케이. 상현이.
예. 저 이제 오 번이 인상 깊었습니다.
<laughs> 오 절? 오 절? 어, 오케이. 오 절이. 아, 오케이.
예.
현욱이.
십이.
진짜 오 절 이 그 끝이.
십이 절?
왜 인상 깊었는지는 얘기 안 해줘요?
어.
왜 인상 깊었어?
지금 상현이한테 너무 부담을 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오 절.
음.
말할까요,
음, 음.
저 이제 빛이 <laughs> 어두움에 비치되 자
음.
이렇게 믿으라 해도 믿을 사람은 깨닫지 못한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오, 재상현. <laughs> 맞아요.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현욱이.
십이 절이 인상 깊었어요.
음.
십이 절.
이유는요?
어, 오미도쌤이 하신 말씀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똑같아요. 오케이. 음.
음, 저, 저도 십이 절 했는데 이제 저는 인상 깊었던 이유가 이제 그 하나님을 이제 그 이름을 믿는 것만으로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부분이 뭔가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하나님 믿는 부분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그래서 십이 절 골랐습니다.
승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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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우도 할까요?
네.
통과하고 싶으면 통과해도 돼요. 오늘 처음 왔으니까.
합시다.
저는 오 절이 인상 깊었습니다.
어. 음, 왜요?
왜냐면 모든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우리 박찬진 선배.
아, 저는 일 절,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다 보면서 이제 느낀 게, 어, 진짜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본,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으로 오셨다는 그런 걸 이제 간추려서 이렇게 얘기, 말씀을, 말씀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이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우리한테 왜 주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 말씀도 다시 떠오르면서, 아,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셨고 진짜 그 이름을 정말 어, 믿고 또 따르는 그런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은혜, 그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더, 어, 은혜 가운데 거하야겠, 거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우리 박예찬 선, 형.
음, 저도 십이 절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승주를 조금 shout out 하자면 이 말 하나하나 참 곱씹어 보면 곱씹어 볼수록 참 더 달게 느껴지는 게 성경 말씀인 것 같은데요.
음. 음.
영접하는 자라고 한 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영접하게 되었고, 또 다음 십삼 절에 어쩌고저쩌고 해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다라고 또 밝혀서 적혀 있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셔서 우리가 영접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 게 아닌가 해서 이걸 나누고 싶어서 골랐습니다.
음. 음. 잘 들었습니다. 저리 예찬이 형이 발표를 잘할수록 지금 탁규민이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laughs> 우리 탁구공 탁규민 발표해볼게요. 지금 교회도 안 다니고 있는데 지금 부담스럽단 말이야 지금. <laughs> 규민 짧게 해도 돼요.
전 오 장이 좋네요.
왜요? 어, 왜요?
오 절.
오 절.
오 절,
어, 오 절, 오 절. 왜요? 왜요?
어, 하나님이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 같아요.
음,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우리 성규.
저는 삼 절이요.
음.
그 이유는 하느님이 모든 것을 다 만든 것 같아요.
음, 이 세상을 창조한 것 같다. 창조한 것 같다. 어. 음, 오케이, 성주.
어, 그래.
음.
나는 이 말씀을 처음 읽었을 때 이 말씀이 난 이해가 안 됐었어. 하나님이 하시는 행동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생각을 해봐. 우리가 만약 여자친구가 있어. 그런데 그 여자친구가 바람을 폈어. 여자친구가 바람을 폈는데 근데 그거를 우리가 보는데 앞에서 딴 남자랑 해서는 안 될 짓들을 해버린 거야.
음. 음. 음.
너무 너무 용서가 안 될 것 같지.
음.
예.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 그러니까 우리는 전혀 이쁨 받을 만한 그런 게 없는데 여기 보면 그런 나쁜 짓이 있는 우리에게
음.
그게 그 죄성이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셨어. 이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건 어떤 거냐면 어 우리가 개미를 살리기 위해서 개미가 될 수가 있어? 아니잖아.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처럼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됐는데 또 성경에 예수님에 대해서 표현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진짜 못생겼대. 키도 엄청 작고 말랐고 왜소했다고 나와 있거든.
그래. 볼품없게. 음.
그렇게까지 오셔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전부 다 가난하고 병들고 세상에서 욕먹고 왕따 당하는 그런 사람들한테만 나타나셨어. 그렇게 나타나셨는데 이거는 보통 일반 사랑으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는 일이거든. 불가능하잖아. 너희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람핀 여자친구 다시 여자친구도 너를 안 좋아하는데 그 여자친구한테 너가 다가가서 나한테 와라 와라 할 수가 있어?
아니요.
여자친구가 빌어도 안 되잖아.
용서가 안 되는 거지.
그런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오히려 내가 걔를 용서를 해주기 위해서 걔 대신 죄를 자기가 치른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받아주셨지. 이 말씀이 그거야. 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게 왜 그런 거냐면 여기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나와 있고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고 했는데 그렇게 우리가 바람핀 것과도 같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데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예수님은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지. 그래서 이걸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아무리 악하고 우리가 아무리 이쁨 받지 못할 짓을 하더라도 예수님은 그냥 그 사랑하는 거 하나 때문에 그냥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아무런 대가나 조건 없이 그냥 우리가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야. 그래서 이 말씀은 그 내용이거든. 어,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알면 좋을 것 같아. 예수님은 어, 진짜 나쁜 죄인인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를 그 사랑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에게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주셨다. 지금도 그 기회가 우리 앞에도 주어져 있다. 이게 이 말씀에서 하는 내용인 것 같아. 끝.
음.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혹시 질문하고 싶은 사람 혹시 있어요? 굉장히 신앙적으로 궁금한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너희들이 올 때 질문 같은 게 있으면 질문을 딱 생각해 놓고 준비해 갖고 오세요. 알았지? 혹시 지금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있어? 자, 일단 질문거리를 앞으로는 또 생각을 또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예찬이 형이 또 준비해 온 게 있죠? 있죠? 간단하게.
네, 있어요.
어, 한번 우리 같이 함께 할게요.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미 한 번 말씀 읽어놓고 이 차전 시작하게 해서 정말 미안하고요.
음.
하지만 말씀을 읽는 거는 우리에게 참 도움돼요.
음.
아까 읽었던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일 장 일 절에서도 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했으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에서 깨달음을 얻으면 하나님을 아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어, 말씀을 읽는 거에 좀 지루하겠지만 기쁘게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음.
어, 요한복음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이 절을 얘기할 건데 요한복음 사 장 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하기 전에 기도를 잠깐 제가 할게요.
음. 음.
같이 손을 모으고 끝날 때 아멘 하면서 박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기도를 조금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우리를 함께 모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주님을 더욱 알길 원하고 주님께 돌이켜 어, 주님의 나라에 다시 들어가는 우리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으로 깨닫게 하는 성령의 은사가 있길 원합니다. 이 자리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어, 부족한 나의 말솜씨이지만 주님께서 그 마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마음에서 나는 샘물이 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주를 증거하길 원하니 주여 겸손하게 낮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 같이 읽진 않을 거고요. 제가 조금씩 읽으면서 할 건데 일단 칠 절부터 같이 읽을게요. 어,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떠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은 잘 아실 텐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베푸시고 뭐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일도 하시고 막 바다 위를 걸으시기도 하시고 물을 포도주로 바꾸기도 하시면서 엄청나게 많은 표적들을 행하시고 그걸 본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 되게 멋지다 하면서 따르기 시작하던 때였어요. 우리가 상상해봐도 어느 사람이 갑자기 와서 뭐 책상을 금으로 바꾸고 돈을 엄청 많이 쏟고 먹을 것들을 주고 하면은 그 사람을 따르고 싶어질 거잖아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이 되게 정치적으로 안 좋은 선택을 하십니다. 이게 뭐냐면 사마리아라는 곳을 가시게 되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은 유대 민족의 유대인이고 유대 민족에서 사마리아는 혼혈인들이 사는 곳이었어요. 어, 사마리아는 그 당시 인식으로 사마리아인들은 되게 더럽고 추하고 어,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천하게 인식하던 때였는데 그런 사마리아로 예수님이 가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칠 절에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거는 것도 모자라서 물을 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어, 구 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라 합니다. 이 당시 인식으로 사마리아인에게 유대인이 말을 거는 행위가 되게 이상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 같은 죄인이 예수님에게 감히 말을 걸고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되게 특별한 일이라는 건데요. 아, 아까 성주가 얘기하기도 했지만 우리가 죄인이라는 말이 어쩌면 우리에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 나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닌데, 나는 감옥에 갈 일도 안 했는데, 난 뭐 돈을 훔치거나 사람을 때린 적도 많이 없는 것 같은데 하면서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셨을 때 우리를 지으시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는데 그 목적과 다르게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죄인이라고 하시는 거고, 또 깊게 들어가면 정말 할 말이 많지만 원죄라는 것이 있어서 우리가 어, 죄인이라는 것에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으면 다 지옥으로 가는 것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오셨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다시 천국에 갈 수 있게 되고 그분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뭔가를 주시고자 해요. 그래서 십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라고 하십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가 생각하기로 예수님을 봤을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많이 없어 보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돌아가신 분처럼 우리에게 여겨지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예수님이 우리한테 준다고 말은 하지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뭐 예수님 우리한테 오만 원 현금을 주실 것도 아니고, 아니면 명예를 주실 것도 아니고, 권력을 주실 것도 아니고, 튼튼한 몸이나 인기 같은 걸 주실 분도 아닌 것 같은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께 바라야 될 것은 십삼 절에 또 나와 있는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항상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바라고 살아갑니다. 돈을 원할 때도 있고 어떤 물건을 갖고 싶을 때도 있고 아니면 예쁜 여자랑 사귀는 걸 원하고 싶을 때도 있고 항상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어, 저만 그런 것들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얻고 나면은 다시 공허해져요. 그런 것들을 얻은 것으로 참 만족을 얻지 못하고 내가 그걸로 영원히 만족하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제가 에어팟 프로 투를 샀다가 열흘 만에 잃어버렸는데요.
음.
아, 진짜 너무 우울하고 슬펐어요. 그래서 에어팟 프로 투를 딱 산 순간, 낀 순간, 음악을 들은 순간 제 마음의 만족이 너무 좋았습니다.
음, 음, 음.
와, 어떻게 이런 noise cancelling이 있지 하면서 너무 기뻤고 너무 즐거웠어요.
음.
근데 그 만족은 어, 길면 한 달? 뭐 더 길면 한 세 달까지도 되겠지만은 항상 낄 때마다 와, 미쳤다 하면서 계속 만족하고 계속 즐겁고 계속 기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기쁨은 어느 순간 사라지고 어, 함부로 대하게 되고 그것으로 오는 만족은 일시적이고 다시 더 큰 것을 바라게 됩니다.
음. 음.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사랑과 감사와 진리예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정말 진리가 되고 우리에게 진정 만족이 되고 에어팟 프로 투를 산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만족을 주나 거기서 그치지 않고 끊임없는 만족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행복할 수 있고 어, 주님 안에서 늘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 것들을 바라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은 공허함 뿐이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물, 세상에서 주는 물들은 우리가 마시면 다시 목마르고 다시 원하고 더 큰 것을 원하게 되고 그 굴레에 계속 빠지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한번 마시면 목마르지 않고 <clears throat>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 넘쳐나오는 샘물과 같이 어, 우리의 마음속에서 진정 만족을 주는 것이 됩니다. 말씀 맺을 텐데요. 어, 그래서 물 기르러 오는 여자에게 예수님께서 이번에 생뚱맞게 네 남편을 불러오라라고 말씀하세요. 십육 절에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 말을 하는 거는 남편은 이 여자에게 허물과 죄였어요. 어, 이 시대의 여자들에게 뭔가 사회적으로 진출한다던가 요즘 시대처럼 커리어 우먼이 된다던가 그런 일은 잘 없었어요. 남편을 잘 만나서 남편을 잘 섬기는 것이 이, 이상 시대 여자들에게 어, 할 수 있는 모든 것이었고 성공하는 길이었어요. 그래서 이 여자는 남편을 하나님처럼 섬겼고 남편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섬겼던 거예요. 그렇지만 이 말씀에도 나오듯이 이 여자에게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진짜 남편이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여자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다는 건 사회적으로 엄청나게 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다섯 명이 다 갈아치우고서 여섯 번째를 만난다는 거는 여자로서 되게 자격이 많이 박탈되고 사회적으로 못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다 아시면서도 여자에게 물어봅니다. 네 남편을 불러오라라고요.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여자의 대답을 존중하시고 어, 그 남편이 없다는 말을 거짓말임을 알지만 그 말의 뜻을 정말로 존중하시고 어, 헤아리려고 하시고 또 스스로 내 남편이 없고 예수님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뒤로도 십구 절에 또 생뚱맞게 예외가 등장하는데요. 어, 우리가 그 물을 바란다면 남편에게서 찾고 다른 우상이나 세상 것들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고 예배하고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면서 우리가 정말 만족을 얻을 수 있고 목마르지 않는 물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음.
말씀은 끝났고요.
어.
저기다가 조금 틀어서 내가 영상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선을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요?
저거는 안 틀어져요. 음. 안 돼요.
아, 칠판 자체가 안 돼요?
음, 음, 음.
그럼 유튜브로 조금 보여줄게요.
음.
내가 많이 감동받았던 찬양이라서 오 분 조금 넘으니까
음. 안 그러면 우리 카톡방에다 나중에 공유해줘도 돼요.
그것도 그렇게 할게요.
예, 그렇게 해서 애들이 볼 수 있도록.
아, 지금 한번 같이 볼 수는 없을까요?
음, 지금, 지금 해도 돼요.
선생님 자리에 이렇게 하면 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알겠습니다.
음, 음, 이 자리에. 이렇게. 음.